자, 시즌별로 만들어가는 절망 무기와 희망 무기. 자, 시청자들과 함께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절망편이 좀 더 낫겠지? 자, 가장 절망적인 무기가 뭘까요, 여러분? 절망편 찍읍시다. 절망편. 전패 저거 다 세 개 다 진짜 평균 이상이라고? 그 와중에 절망은 장난감 칼? 이거 싹 다 절망이야? 그래도 그 중에 희망은 있다고? 칼 사기래요. 칼 사기래. 칼. 칼. 다들 근데 칼을 절망이라고 하는데? 자, 오늘의 절망. 영웅적인 에페. 좋아. 이 무기 설명 들어갑니다. 초강력 펀치 들어있고요. 독을 탑니다. 치유지역 들어가고요. 모듈 박아보도록 할게요. 이동속도 올려주고 공격 속도 올려주고 막아보겠습니다. 한번 써보자고. 어쨌거나 이름은 절망편인데 갑자기 희망편 짜잔 할 수도 있잖아. 우리끼리 합시다. 우리끼리. 우리끼리 맵 하나 골라놓고 칼전. 오! 아, 일단 속도는 좋다. 속도감 나쁘지 않아. 아유, 뭐야. 야야야야야야야. 야, 너 그거 들고. <laughs> 아, 잠깐. 왜 이러니? 화면 왜 이렇게 안 돌아가니? 얼음발을 친구야. 얼음. 젠장. 제일 피해가자. 제일 피해가. 잘하는 척하네. 피해. 그렇지. 뭐에 맞은겨? 저거 근접이냐? 저 근접 맞지? 근접 들어. 근접. 치핑. 그렇지. 이거 근접이에요? 저거 근접이야? 나 아직 클랜 무기 다 확인 안 해봐서 저 클랜. 아따. 아따따. 아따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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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따따. 아. 잠깐, 세긴 센데. 잠깐만. 세긴 세거든? 와, 저건 뭐야? 이게 팍팍 긁어. 세긴 센데. 세긴 센데 빡쳐. 네, 피세보이 조만간 블랙리스트 올라갑니다. 네. <laughs> 양악죄. 네, 조만간 이제 블랙리스트 올라갈 거예요. 걱정 마세요. 네. <laughs> 양악죄 들어갑니다, 이제. 나보다 잘하면은 블랙리스트야. 절대 잘하는 게 부러워서 그런 거 아니에요. 그냥 나보다 잘하면은 이제 야, 근데 진짜 큰일 났다, 이 무기. 어쩔 거야. 진짜 어쩔 거야, 이 무기. 이 무기 진짜 어쩔 거야. 아! 야, 뭐해진 거야? 야, 반사경! 언놈이야. 야, 현질로 아님 너 밴, 너 밴, 너 밴. 반사경. 내가 왜 생방송에서 시청자 안 부르려는지 알겠죠? 저런 잼민이들 때문에 힘들어요. 어쨌든 빨리 도장 갖고 와. 쓰레기라고 써져있는. 찍어주세요. 쾅! 이게 그러니까 지금 들어있는 게 독 때문이잖아요. 검에 독을 바른 컨셉이잖아. 그래서 지금 독 어디다 찼어요? 여기다 주머니에 차놨죠. 아니, 내 손에 들고 있는 거네? 이건 장식이요? <laughs> 이건 장식이야? 독을 안 뿌려. 독 좀 뿌려봐.
만약에 제가 여기서 가속을 뺀다면, 반경을 넣으면 아까보다 크게 차이는 없지만 자일이 초당 12%. 이거를 정확하게 확인하려면 칼파티를 들어가야 되는데 칼파티에 업데이트가 안 됐단 말이지. 그러면 근접으로 갑시다. 나보고 혀가 짧냐고 물어본 거예요? 혀 안 짧아요. 혀 저 길어요. 문제 있나요? <laughs> 마이크가 오래돼서 그래. 마이크 때문에요. 마이크 성능 때문에 마이크를 바꿀 때가 됐어. 마이크를 제가 거의 5년 정도 썼거든요. 발음이 뭉개지는 거예요. 들어가는 발음이. 하. 딱히 피가 회복된다는 느낌을 못 받는데 나는? 오케이. 아래. 오른쪽이에요. 들어가고. 아, KD키드님 찐이에요? 저기 저거. <laughs> 어떡하지? 4층인데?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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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이, 허이, 허이. 오케이. 야, 이거 어떡하냐, 이거? 저 근데 아까부터 일부러 계속, 에페만 쓰거든요? 야, 이 총 사이에서 이것만 쓰는 것도 진짜 기적이다, 기적이야. 아! 나 그러고 보니까 펫 빼놨어, 펫! 하! 펫 빼놨어. 펫 두고 왔다고, 펫! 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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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펫! 호잇! 호잇! 아! 헛, 헛, 헛! 이게 내 에임이 중요한 게 아니요, 지금. 일단 죽나 안 죽나요? 24kill? 어? 괜찮은데? <laughs> 아니, 1kill 51kill 사이에 24kill이면 괜찮은데? 아, 오늘의 결론, 영웅적인 에페 사용해봤습니다. 이거 누군가에겐 최고의 무기가 되겠지만 누군가에겐 절망적인 무기가 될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, 절망 정도? 네, 완전 절망 이런 느낌은 아니었습니다. 이번 무기 이거 스타트가 나쁘지 않은 거 보면은 다른 무기도 꽤 괜찮을 것 같은데 한번 조만간 또 확인해 보도록 하죠. 여기까지. 웬만한 킹만한 무기다.
하나 둘 셋 넷. 좋아요와 알람 버튼 구독까지 누르고 좋아요와 알람 설정 구독 버튼 눌러요. 좋아요와 알람 딸랑 구독 꾹꾹 눌러고 다음 영상 하나 골라 광고까지 보세요.